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저의 드림 카입니다. 삼각별의 최고 S클래스 에이엠지 모델, 설명 끝. 최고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오늘의 우리동네차차차 추천 중고차 바로 벤츠 S클래스 육십삼 에이엠지 사륜 모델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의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소유 관리 차량, 사천만 원대의 전국 최저가에 판매 중인 오늘의 S클래스 에이엠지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제 옆에 보이는 벤츠 S클래스 육십삼 에이엠지입니다. 더군다나 사륜 포매틱이죠. S클래스, 크, 벤츠, 크, 에이엠지, 크, 사륜 설명 끝. 겨울철이 다가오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륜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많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는 중고차 시장이죠. 가격이 여러분들 사천만 원 초반이면 구입을 합니다. 신차 가격 무려 일억이 넘어가죠. 거의 이억 상당하는 차량인데 사천만 원 초반에 탈 수 있는 기회. 주행거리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저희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행거리 많은 차량들은 사실 영상을 잘 안 찍어요. 그런데 이 차량은 엔진, 미션, 하체 부위가 너무 좋아요. 관리도 너무 잘해주셨고 전차주분께서도 이제 법인 대표님이셨기 때문에 관리를 깔끔하게 잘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영상을 촬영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정면 유리부터 보면 유리 뭐 스톤 칩, 유리 갈라짐, 썬팅 벗겨짐 이런 등등등 유리에 발생할 수 있는 하자 부분들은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본넷 상태도 깔끔합니다. 뭐 스톤 칩이라든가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지거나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전방 그릴이 너무 깔끔해요. 레이더 센서 장착되어 있고 전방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벤츠 하면 딱 이거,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이 느낌 너무나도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조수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조수석 휀다 상태, 스톤 칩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하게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고요. 지금 보면 조수석 휠 쪽 에이엠지 정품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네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트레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크 턱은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넘어오면 이제 사이드 미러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지금 사이드 미러 밑에 이제 카메라 달려 있고요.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사이드 미러에 장착이 되어 있고 창문 썬팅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썬팅 유리 부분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하자 없고요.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 한 개도 없이 도어 쪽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고요. 쭉 넘어왔을 때 뒤쪽 휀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 뒷좌석 휠 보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마찬가지로 있네요. 하하, 아쉬워요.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디스크 턱은 없는 상태, 패드는 앞에 거보다 좀 더 많이 남아있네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와서 뒤쪽 휀다 상태, 뒤쪽 범퍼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걱정 없고요. 이제 뒷모습으로 살펴보시죠. 이제 대망의 뒷모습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유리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썬팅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트렁크 도어 상태도 너무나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이제 후방 센서까지도 완벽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S클래스인데 이 듀얼 머플러, 이게 흔히들 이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이래갖고 네 발짜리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는데 굉장히 스포티해 보여서 더 멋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트렁크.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S클래스인데 트렁크가 좀 작다라는 점, 다소 아쉬워요. 어, 하지만 트렁크 내부는 너무나도 깔끔하다라는 점. 지금 보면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그다음 트렁크 내부 이런 상태를 봐도 어, 크게 눈에 띄는 뭐 스크래치라든가 오염, 이염 전혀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가 막히죠? 운전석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네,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로 뒤쪽 휀다서부터 앞 휀다까지 이어지는 부분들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썬팅 상태도 깔끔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외관 점수로는 현재까지 백 점 만점 중에 백 점을 줄 수 있는 차량. 운전석 쪽 양쪽 휠 상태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빼고는 휠이 파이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전혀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랑 같이 실내로 넘어가 보시죠. 네, 이제 드디어 오늘의 실내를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실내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은 색깔, 시트 색상이 굉장히 고급진 브라운 시트입니다. 그래서 이 네이비와 이 브라운 시트가 조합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안 어울릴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시트 상태 한번 쭉 피디 쭉 들어와줘. 일단은 이런 부분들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뭐 오염, 찢김 그런 부분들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특히나 조수석 시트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엠지, S클래스 이 에이엠지는 이 시트가 나를 진짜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고요. 시운전할 때도 핸들을 틀 때, 그럴 때 만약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튼다 하면 여기 이 날개가 날 딱 받쳐줘요. 쏠리지 말라고 딱 이 날개가 나를 하고 안아줘, 나를. 어떠한 뭐 드라이빙을 해도 이 양쪽 날개가 날 잡아주기 때문에 안전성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차량 에이엠지 S클래스인 만큼 옵션이 굉장히 많죠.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선 이탈이라든가 핸들 조향 장치 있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옵션까지, 하단에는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도 블루투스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스타트 버튼, 기어 노브 쪽으로 넘어왔을 땐 조그 컨트롤과 드라이브 모드와 서스펜션, 에어서스 차고 높이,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더군다나 이 차량은 S 육십삼 에이엠지 스피커가 부메스터 하나 둘 셋 넷, 이 차량 스피커가 엄청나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음질이 너무 좋아요. 어, 전 사실 막귀인데도 불구하고 음질이 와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 브이 팔 기통이 내는 이 우렁찬 배기음, 아, 으르렁거리네 얘가. 으르렁거려. S클래스라서 뭐 열선 시트라든가 이런 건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마사지 시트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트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시트를 어떻게 할 거냐, 열선 시트를 킬 거냐, 등받이 뭐 요거 날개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도 있고, 받침대 어떻게 할 거냐, 어깨 받침대는 어떻게 할 거냐, 마사지는 어떻게 할 거냐, 컨트롤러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지 컨트롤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고급차의 상징이죠. 시계, 아이더블유씨 이제 정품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일단은 이런 부분들 너무나도 깔끔하고 핸들 상태 다행히 뭐 가죽 벗겨짐이라든가 색 변함 이런 부분들도 전혀 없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네요. 일단은 벤츠 에이엠지다 보니까 이렇게 에이엠지 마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이런 콘솔 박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에는 에이엠지 엠블럼이 양각이 되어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서스펜션도 차량 에어서스라서 승차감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급차의 상징이 또 하나 있죠. 살짝만 닫으면 자기가 닫히는 고스트 도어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운전석 시트를 좀 저한테 좀 편안하게 맞춰놓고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공간이라든가 시트 상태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띠로링, 이제 뒷모습으로 넘어왔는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뒷좌석 시트 동피디 또 한번 쭉 들어와줘. 뒷좌석 시트는 앞좌석은 살짝 서운한 부분이 있었는데 뒷좌석 시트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S클래스 정도 되면은 뒷좌석 브이아이피의 용도에 맞춰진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 상태가 굉장히 또 중요하죠. 시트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타볼게요. 야, 이 공간감 봐라 이거. 엄청난 legroom에 헤드룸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뒷좌석 같은 경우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뒷좌석 모두 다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도 뒷좌석엔 다 있어요. 특히나 조수석 뒷좌석, 진정 이제 브이아이피 우리 대표님들이 앉으시는 이 좌석에는 도어에 보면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컨트롤러까지도 도어에 장착이 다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 시트를 조금 이제 전동 시트다 보니까 엉덩이 부분을 조금 앞으로 밀면 어, 이 각도가 좀 더 눕혀져요. 어우, 편하다. 야, 진짜 편하다. 중고차 사러 가시는 분들 이런 등 작동이 다 되는지 다 확인하셔야 되고요. 스피커 사이에 있는 이 ambient도 너무 고급스럽고 이 스피커가 진짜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진짜 스피커 너무 좋더라고요. 위에서도 때려주고 옆에서도 때려주고 앞에서도 때려주고 하니까 막 달팽이관이 막 어지러워해요, 너무. 이 컵홀더 상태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고요.
이쪽 부분에 보면 벤츠 전용 담요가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ambient 있잖아요. 이 ambient도 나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꼭 체크하셔야 되는데 ambient 너무 좋고, 지금 요거 햇빛 가리개 자외선 차단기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열 좌석에도 썬루프가 있습니다. 운전석도 썬루프가 있고 이 열 좌석도 썬루프가 있고요. 컨트롤은 운전석 쪽에서 하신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천장 오염이라든가 이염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합니다. 특히나 뒷좌석은 진짜 너무 편해요. 이 정도면 부산까지 논스톱으로 가도 돼. 진짜 편해요. 그 정도로 너무 편하고, 일단 이 차량 여러분들에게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저랑 같이 마지막으로 향해 가시죠. 앞좌석을 좀 당겨야지. <laughs> 이렇게 다리 꺼는 느낌. 음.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자외선까지 차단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밝다. 음. 캬, 전동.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 벤츠 S클래스 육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소유 관리 차량이며 무려 사천만 원 초반으로 살 수 있는 기회는 유일무이한 오늘의 기회. 꼭 놓치지 말고 이 차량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이 차량은 그냥 기름만 넣고 운행을 하시면 될 정도로 상태 너무나도 좋은 오늘의 S클래스 육십삼 에이엠지였습니다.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저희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차량들 실시간으로 중고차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문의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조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